여러분들한테 그 가성비 진짜 좋은 얼마? 단돈 9,800원. 단돈 9,800원 진짜 가성비 좋은 슬리퍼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려고 왔어요. <laughs> 바로 들어가서 알려줄게요. 매진됐어요. 아무튼 바로 들어가서 알려줄게. 단돈 얼마? 9,800원. 제가 이 9,800원의 슬리퍼를 왜 추천하냐면, 이런 슬리퍼들이 되게 많이 나오기도 했는데 샌들이라던가 가죽 샌들, 가죽 슬리퍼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얼마다? 기본적으로 10만원이 넘어요. 10만원, 14만원, 15만원이 넘어서 돈이 많으면은 이런 브랜드를 사도 좋은데, 뭐 브랜드 있는 거라던가 15만원 넘고, 마르지엘라 샌들 진짜 예쁘게 나왔어. 이번 시즌에 나도 사고 싶을 정도로 마르지엘라 샌들이 진짜 잘 나와서 돈 많은 분들은 마르지엘라 샌들 사세요. 60 얼마거든요. 돈 많은 분들 사도 돼요. 근데 그냥 솔직히 저는 여름은 가성비로 나누는 게 좋다고 봐요. 싸게 저렴하게 가성비로 나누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지금 보면은 이분이 이거거든요. 이거 단돈 얼마? 9,800원이다. 이렇게 보면은 뭐야 이걸 왜 추천해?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. 그냥 슬리퍼라. 근데 요즘 그냥 브랜드 그냥 편집 매장을 가서 보면 구찌도 이런 다 슬리퍼 나오고, 구찌, 뭐 지방시, 오프화이트, 발렌시아가 너나 할 것 없이 슬리퍼가 디자인이 많이 나와요. 슬리퍼 디자인이, 슬라이드 디자인이. 그래서 조금 이런 글래디에이터의 헤비한 샌들류보다는 좀 이렇게 가벼운 샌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슬리퍼 느낌으로 가고 있거든요. 이런 슬리퍼, 알파바운스라던가 이런 슬리퍼로 가고 있어서 굉장히 가성비로 좋은 게 있어서 제가 착용 사진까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인데 아주 이 슬리퍼를 멋지게 착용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본보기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이런 느낌이야. 이런 느낌. 이런 식으로 그냥 미니멀 룩, 스트릿 룩 깔끔하게 매칭하고 이런 슬리퍼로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매칭하면 되고요. 이게 가격 대비 진짜 괜찮아. 이렇게 막 퀄리티가 좋다고는 못해요. 퀄리티가 와 진짜 좋아요. 이 퀄리티가 진짜 이거는 개짱입니다. 쩔어요. 가성비 쩔어라고는 말을 못하지만 이걸 왜 추천하냐면 가성비가 너무 쩔어. 이게 10,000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의 그냥 막말로 그냥 삼선 쓰레빠 몇 개 산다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저거 하나만 사도 충분히 이렇게 데일리로 매칭도 가능하고 미니멀 룩, 캐주얼 룩, 좀 이렇게 힙한 스트릿 쪽에도 다 매칭이 가능하니까 저 슬리퍼는 있으면 좋을 거예요. 아무튼 이렇게 90,000원대 정말 꿀템, 개꿀템.